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소연입니다. 오늘은 미래농업 리딩 기업 대동의 정밀농업 서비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텐데요. 생생한 후기를 들려주실 한승수 고객님 모셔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 짧은 자기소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북 순창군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34살 한승수라고 합니다.
전북 순창에서 지금 농사를 짓고 계신데요. 어떤 농사를 짓고 계신가요?
저는 수도작하고 콩농사 두 가지 짓고 있습니다.
저희 대동의 정밀농업 서비스를 가입하게 된 배경이 따로 또 있을까요?
나이 드신 어르신분들이 하는 관행을 조금 깨고 싶어서 찾아보다가 이제 대동의 정밀농업 서비스가 있어서 제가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네. 대동을 선택했을 때, 정밀농업 서비스를 선택했을 때 주변의 반응이 좀 어땠나요?
먼저 아버지 같은 경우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아빠의 그 30년, 40년, 50년 농사 경력을 무시하는 것이다.
네. 네.
200평에 두 포를 뿌리면 맞는 건데 도대체 이게 무슨 짓이냐? 돈은 네가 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고, 한번 내가 해보겠다. 이제 그래가지고 진행을 하게 됐는데 뭐 지금 아무 말도 못 하시죠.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셨나요?
먼저 토양 분석을 기반으로 해서 비료를 얼만큼 줘야 되는지 처방전을 받은 거랑 생육 환경을 또 찍어가지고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별량 시비를 해주는 서비스를 받았습니다.
네. 실제 이용해 보시니까 조금 어떠셨나요? 만족하셨나요?
뭐 두말하면 뭐 하겠습니까? 너무 완벽했죠. 뭐 수확량에서부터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나니까 더할 나위 없었다, 완벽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러면 처음에는 조금 부정적이었던 반응에 지금은 긍정적인 반응으로 많이 바뀌었을 것 같아요. 맞나요?
많이 바뀌었죠. 이제 부모님은 확실히 보셨고, 이제 마을 분들이 또 젊은데 네가 하면 되지 왜 돈을 들여서 하느냐라는 말들이 참 많았거든요.
오. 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수확해가지고 이제 결과값을 좀 공유를 하면 아마 좀 달라지지 않을까 싶거든요.
사용하시면서 좀 좋았던 점과 현실적으로 아쉬웠던 점이 있다면 솔직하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현실적으로 좋았던 건 우선 수확량이 이제 같은 마을의 농가분들 대비해서 좀 월등하게 잘 나와서 좀 어깨가 으쓱해서 현실적으로 너무 좋았고, 아쉬운 부분은 사실 딱히 그렇게 있지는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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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쉬운 부분을 제가 찾으려면 어떻게든 찾겠지만 없더라고요. 너무 만족했어요. 저는 올해 정말로.
오. 그렇다면 재가입 의사가 또 있을까요?
100%죠.
오, 정말요?
무조건 해야죠. 네. 이번에 토지가 좀 늘어났거든요.
네.
이제 더 해보려고 합니다.
음.
정밀농업 서비스를.
그러면 주변 사람들에게 좀 추천하실 의향이 있으실까요?
사실은 저만 잘 먹고 잘 살려면 추천을 안 하는 게 맞는데 이제 같이 다 잘 먹고 잘 살려면 당연히 추천해야죠.
<laughs> 네. 음.
이제 제 데이터를 이제 보여드리면 어르신분들도 아, 젊은 친구가 잘하는구나 해서 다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다면 대동에 이런 거는 조금 추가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것도 있을까요?
뭐 사실 제 개인적인 바람일 수도 있겠는데요. 시골에는 농기계들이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뭐 벼라고 얘기를 하면 모를 심으려면 이양기라는 기계가 필요하고 또 그게 커서 나락이 되면 나락을 수확하려면 콤바인이라는 기계가 필요한데 사실 한두 푼짜리가 아니니까 정밀 농업 서비스에 어떤 기계 임대 서비스까지 조금 가미가 되면 너무 큰 뭐 시너지 효과를 발휘해가지고 대단할 것 같은데요.
음. 맞아요. 음. 네. 네.
그것만 추가되면 엄청날 것 같은 생각이 좀 드네요.
고객님의 이런 바람이 꼭 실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저도 듭니다.
왜냐면 제가 기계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또 저희가 1월이잖아요. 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 계획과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25년도에 수확량을 제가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
네.
재작년보다 작년보다 훨씬 좋은 수확량이었고 26년도에는 또 토지도 구매를 했고 임대받은 토지도 해서 조금 면적이 늘어날 것 같은데 이번 정밀농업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받은 그 수확량이 있잖아요.
네. 네.
내년에도 같이 해서 전보다 더 나은 수확량을 기록하는 것이 저의 큰 목표이죠.
네. 아마 우리 고객님의 바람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대동에서도 부단히 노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대동의 정밀농업 서비스에 대해서 생생한 후기를 한번 들어봤는데요. 관행용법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정확한 정밀농업 서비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미래농업 리딩 기업 대동.